아버지가 할아버지로부터 공동 상속받은 주택 지분을 자녀에게 증여한 후 자녀가 다른 일반 주택을 양도하면 비과세가 가능할까요?
상속지분은 주택수에 안 들어간 데서 살던 집 팔았는데 왜 양도세가 나온 거죠?
소득세법 시행령에 따르면 공동상속주택 소수지분은 주택으로 보지 않아 비과세가 가능합니다. 하지만 직계존속으로부터 상속지분을 증여받아 취득한 경우에는 상속특례 규정이 적용되지 않습니다.
핵심은 취득 원인입니다. 상속은 어쩔 수 없었지만 증여는 본인 의지로 추가 취득한 새로운 주택으로 간주하기 때문입니다. 가족 간 지분 정리라고 쉽게 생각하시면 위험합니다. 비과세가 깨지는 순간 수천만 원의 세금 폭탄을 맞게 됩니다. 소수 지분을 그대로 두고 양도하면 비과세지만 증여를 받으면 2주택자가 되어 과세 대상이 됩니다. 주택 지분의 양도와 증여에 따라 세금이 크게 달라질 수 있습니다. 실행 전에 반드시 전문가와 상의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설명드린 국세청 예규입니다. 상속주택을 자녀에게 증여한 후 자녀가 증여받은 주택 외 다른 주택을 양도하는 경우 상속주택 특례가 적용되지 않음을 주의하시기 바랍니다.